김치로 시간을 쌓은 여자. 수많은 김치 공장 중에서 왜 도미솔 식품의 박미희인가? 이 세상에 하늘에서 벼락처럼 떨어진 부자는 없습니다. 박미희 사장은 그 말을 신념이 아니라 생활로 증명한 사람입니다. 1. 16 밥을 짓다. 16살. 제주 서귀포의 소녀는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집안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선택지는 단 하나였습니다. 상경. 서울 동대문구 면목동 직물공장에서 일하는 20명의 식사를 책임지는 공장 식당 담당. 월급은 39,000원. 그녀는 밥을 대충 하지 않았습니다. 된장은 아끼지 않았고 국물은 항상 다시 우렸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밥 먹으러 온다기보다 저 집 밥맛 보러 온다. 배신 그리고 공부. 월급을 모아 겨우 만든 50만원. 이자 많이 준다는 말에 믿고 맡겼지만 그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속았다는 걸 알았을 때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밤에 학교로 갔습니다. 야간 중고등학교 그리고 식품영양학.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밥은 정성이고 음식은 과학이다. 3. 재벌가에서 배운 살림 경영. 19살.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 집. 그리고 쌍용그룹 회장 집. 그녀는 그 집의 살림을 보며 배웠습니다. 신문은 미리 읽어야 했고 사람의 동선은 예측해야 했습니다. 살림이란 돈을 쓰는 일이 아니라 낭비를 막는 일이다. 이 감각은 훗날 공장을 움직이는 기본값이 됩니다. 4. 김치가 길을 가리키다. 파주에서 결혼. 소 7마리로 시작한 목장은 120마리까지 늘었고 부업으로 연 식당에서 손님들은 말했습니다. 밥은 그렇고 김치가 다 했네. 그 말이 그녀 인생의 방향표가 됩니다. 5. 망해본 사람만 아는 위생의 무게. 김치 공장에 전 재산 20억 원 투자. 그러나 2008년 중국산 김치 기생충 알파동. 김치라는 단어 자체가 불신의 상징이 되던 시절 공장은 사실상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HACCP를 가장 먼저 가장 엄격하게 들여왔습니다. 배추는 5단계 자동 세척, 이물질은 눈으로도 기계로도 확인. 그때부터 도미솔은 말했습니다. 싸게는 못 팔아도 불안하게는 안 판다. 6. 도미솔 김치가 유독 눈에 띄는 이유. 수많은 김치 공장 중에서도 도미솔이 살아남은 이유는 레시피와 운영 방식에 있습니다.
130가지 김치의 핵심은 양념. 김치는 배추가 아니라 양념이 끝을 만든다. 12년 전 네팔에서 온 청년 파타라. 박미희는 양념 레시피를 사람에게 맡겼습니다. 기계는 맛을 기억 못한다. 그는 지금 도미솔 양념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조기김치 기억에 남는 한방. 도미솔의 상징은 조기김치. 포를 뜬 참조기, 보리죽, 무편으로 감싸 배추잎 사이에 켜켜이 넣는 방식. 이 김치는 물러지지 않습니다. 한번 맛본 사람은 이건 김치가 아니라 요리라고 말합니다. 마케팅의 본질. 박미희의 마케팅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100% 국내산 원재료 고집. 사장이 직접 배추 산지 확인. 배추를 만져보면 안다는 기준. 홈쇼핑에서도 그녀는 외칩니다. 싸다고 사지 마세요. 매일 먹을 거면 안전한 걸 드세요. 7. 새벽에 일하는 사장. 밤 12시. 작업 시작. 고랭지 배추 산지에서 직접 배추를 고르고 17톤 트럭 4대 분량을 공장으로 들입니다. 낮에는 사장실 책상 뒤 온돌 바닥에 이불을 펴고 잠깐 눈을 붙입니다. 금고에는 자신의 금이 아니라 직원 포상용 금붙이가 들어있습니다. 8. 멈추지 않는 나눔. 전국 보육원과 복지시설에 김치를 정기적으로 무상 공급. 배추값이 폭등해도 이 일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김치가 없으면 밥 한 끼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9. 이 사람의 결론. 박미희 사장은 행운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잘해야겠다. 오늘도 잘할 수 있다. 이 말 하나로 45년을 살아온 사람. 그녀는 부자의 비결을 묻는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부자는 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 여자의 인생은 김치 맛처럼 서서히 그러나 끝까지 남습니다. 박미희 사장의 인생 스토리. 이 이야기가 좋은 이유는 성공담이 아니라 기준 이야기입니다. 싸게 만들지 않는 기준, 사람에게 맡기는 기준, 나눔을 멈추지 않는 기준. 황혼의 아틀리에 TV였습니다.